제가 홍수길 우리 회장님께 일월 이십육일 날 합니다. 토요일입니다. 낮 시간입니다. 그러니까 아 좋았어요, 좋았어요 하셨거든요. 아 근데 갔더니까 결혼식이 일월 달에 왜 돼지회래 가지고 많아가지고 또 그래서 이건 안 되겠구나. 새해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어려운 동문이 있는 데는 우리가 먼저 찾아가 보는 게 도리겠구나. 그래서 김윤기 선배님가 좋아가지고 아주 건강은 좋더라고요.
옛날 그, 그 경산면 올라왔고 그 일성아파트 맨 그쪽 옆으로 올라오거든.
그래서 우리 오늘 모인다는 말씀도 드렸습니다. 그래서 그 전에 집행부에서 그 몸이 많이 아프셨던 이명원 선배님 댁을 좀 다녀왔습니다. 네, 산파역을 하셨던 분인데 저희들이 이제는 아프신 대선배님들한테는 양문회 가셔도 가뵈야 될 것 같고 대표적인 게 우리 이명원 선배님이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반가워하시고 막 일월 이십사일 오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건강이 허락하면은 또 동문회에서 큰 역할을 했는데 뇌졸중으로 조금 누워 계시는데 거동을 못 하신다. 그래서 전화만 드렸는데 뭐 기회가 나면은 저희가 차, 찾아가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세월이 무상하게 이제 벌써 팔십, 구십 이렇게 되시다 보니까 아프신 분도 많이 있는데 저희들이 잘 해야 제 후배들도 또 아껴주시고 그러실 것 같아서 그런 역할을 하고 이제 오십 회 정도 되니까 결혼식이 많아요. 이제 자녀들이 <laughs> 서른 살이 되니까 그래서 우리 재경 동문회는 뭐 역대 우리 회장님들이나 원로 선배님들이 늘 강조하는 친목이다. 첫째도 친목, 둘째도 친목, 셋째도 친목이다. 이런 말씀을 늘 제가 들었기 때문에 동문회에 잘 안 나오는 동문들도 관혼상제가 있을 때 함께하면 동문회 가족화를 도모하는데 기여되는 거고, 그래야만이 대선배님들이 만들어주신 이 틀이 유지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는 아무도 없이 하여튼 이 년 동안은 그런데 쫓아다니는 역할을 최대한도로 하겠습니다. 부족하지만 뭐 시간이 제가 많으니까 어, 멀리 대구에서도 우리 김종국 사무총장은 일주일에 두 번씩 올라오는데 거기에 비하면 저는 뭐 날로 먹고 있는 것 같아서 <laughs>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여튼 감사합니다. 자주 기회가 되면은 저는 우리 여기 계시는 대선배님, 회장님들 모시고 가끔은 짜장면 파티도 좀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못 오실 줄 알았는데 오! 그래?
아니 정상적인 열여덟 분 아니에요?
그래서 기꺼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두 자리가 비었으니까 열여덟 분. 그러니까 아.
특히 이상영 회장께서 그 어려웠던 서울 동문회를 재개시키는데 역할을 많이 했고, 또 여러분들도 같이 이렇게 해서 우리 모교로 동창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주는 데서 우리 늙은이의 입장을 봐서는 정말로 고맙고 감사합니다. 특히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어려운 날에도 그래서 김윤기 씨까지 서울에 와가지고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더군다나 빛이 나고 좋네요. 여러분도 아무쪼록 금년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동문을 위해서 많이 협조를 해서 우리 모두가 다 즐거운 동창회가 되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건배를 지어야 하는데 여러분 모교와 우리 동문회를 위해서 건배!
건배! 건강하십시오, 형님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
뭐 사모님께서 한 잔 건배.
건배 그러면 제일 좋다.
감사합니다.
늘, 늘 뵙던 분이기 때문에 제가 뭐 너무 좋아요.
건강하셔야 됩니다. 네.
<laughs> 예.
엄마 같으죠, 엄마.